그럼 쉬운 거 하자.
앉아. 아니야 그럼 넌 빠져 있어.
자, 인사하고 임마 인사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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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하고
우리 집에 가운데 있을래?
아빠 어딘가 여기서
인사하고 누군데 누 어떻게 어떻게 인사하고
안녕하세요.
마스크 벗고.
안녕하세요.
야
안녕하세요. 그, 아, 잠깐만. 말을 뭐- 뭐라 말해야지.
막등이
누나 말해.
서민석입니다 하면 되잖아.
아야 나.
정규입니다.
오늘 오늘 소감 어디 소감 오늘 소감
근데 이거는 챌린지 영상이라서 딱 춤이 없는데 그냥 한 거예요.
그래
알았어.
어 해봐.
하나, 둘, 셋 할까? 자, 너희들 하나, 둘, 셋.
해.
하나, 둘, 셋.
아 너무 작아.
내 폰이 소리 작아서. 민석이 뺀 거야.
뜬 뜨든 뜬 뜬 뜬.
블루투스 좀 안 되나?
지금 배터리 배터리 없다.
잘하네, 민수.
역시 군다리 제일 나네.
민지 잘한다.
오 연이 멋있다. 은교하고 민석이다.
그래 연이 잘한다.
아 리틀 서병문 화이팅. 고모가 고모가 서정민네 그가더라.
야 뭐야 하나 봐라. 자 사장님 뭐 알아서 해라.
두릅 해준다.
와 사장님 야들 상품 줘야 된다.
뭐 알아서 해줘라.
아, 야, 두릅두릅 해야 준다. 이렇게.
안 났어.
자 일단은 뭐.
부드럽 부드럽 하자.
두릅두릅.
아, 못해요, 니마.
자 앵콜 무대가 하나 더 있다네요.
어, 자, 모아자 이리 와. 엉겨 이리 와. 민식 이리 와. 민식. 민식 이리 와.
자, 민지 이리 와.
그 막무가내 해. 그냥 막무가내 막.
막무가내 두 두릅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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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우리 어머님이 미- 연이를 보지 뭐 정미 정미란다.
연아 좀 뭐 기술 있잖아. 너 왜 카노? 좀 보여줘라. 왜 카노? 이게 딱 제대로 보여줘라.
그래 좀 제대로 보여줘봐.
이거 다 다 좀 제대로 해줘라.
야 제일 언니들이
응.
이거 제대로 좀 보여줘. 이거 제대로 해줘봐라.
난 춤을 못 춰. 나는 아는 춤이라서.
아, 또 넘겨야 돼, 넘겨야 돼.
수줍네.
넘겨야 돼. 제대로 좀 해줘봐라, 연아.
아니, 그, 난,
그, 아? 아니, 집에 봐, 여기
자, 저 쓰자, 쓰자.
기분이.
아니, 아직 하이라이트 부분 안 났단 말이야.
광고, 광고.
아!
화이팅!
화이팅!
쭈쭈쭈쭈. 여러분.
아 리액션이 너무 없는 거 아닙니까?
할 수 있다, 와!
됐어, 그만해!
뭐야 이거 왜 이래?
에.